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외인기관이 양매수 들어왔습니다. 기관 공매가 오늘도 24만 6천 주나 나왔죠. 개인들 매도가 나왔고 기관 공매 물량이 나왔는데 이런 물량들을 지금 세력들이 지금 정말로 많이 밑으로 내려와 있죠. 세력들이 물량을 좀 걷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폭발적인 에너지가 응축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HLB가 지금 이뤄낸 업적을 보면은 이 폭발이 뭐 일어나는 거는 당연한 얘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연한 현상이 일어날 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이 억지로 억지로 많이도 눌러놨습니다. 많이도 눌러놨고, 여기에 유상증자라는 부분 가지고 이거 뭐 25,000 얼마, 25,200원으로 결정된 이 가격에 나오면 팔겠다 이런 건데, 여기에는 지금 신주증권 증서 거래를 할 때 이미 프리미엄이 붙었죠. 이미 프리미엄이 붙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크게 그 물량이 나온다고 해서 25,000 얼마에 물량들을 쏟아낸다, 그럴 가능성은 아주 희박합니다. 아주 희박한데 이 기관 애들이 조금 그렇게 한번 해볼까, 지금 팔고 그때 지금 공매를 치고 나중에 이제 주가가 쭉 빠지면 사서 갚아야 되겠다, 그런 지금 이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좀 약간 이 잘못 골랐죠. 종목을 좀 잘못 골랐습니다. 기관이 HLB에서 얘들이 얼마나 힘을 발휘할 수 있을까? 제가 보기에는 얘들이 제일 핫발이죠. 지가 제일 힘이 센 줄 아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HLB에서는. 자, 지금 오늘 분위기는 시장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윗꼬리 다는 분위기 또는 음봉을 보이는 분위기였죠. 이거는 시장 전체적인 분위기였고, 이 분위기는 내일 또는 모레 시간차를 두고 다시 정상적인 주가 수준으로 반영이 될 겁니다. 미 증시가 4%나 올랐는데 우리 증시는 거의 제자리 걸음을 했죠. 코스피가 0.3% 오르고 코스닥이 1.5% 수준밖에 못 올랐기 때문에 그런 지수 키 맞추기는 뭐 내일이나 모레 시간차를 두고 다시 회복이 될 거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눌러대면서 물량을 많이도 받았습니다. 코스닥 쪽에서 3,700억 외인기관 받았고, 코스피에서 2,700억 정도 외인기관이 받았죠. 자, 이렇게 받았는데 대부분의 종목들은 음봉을 만들었고 시장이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된데 HLB를 한번 보시면 오늘도 거래량이 어느 정도 나왔죠. 80만 주 정도 거래가 나왔는데, 창구를 보시면 신한하고 JP 쪽에, 신한하고 한국 쪽에서는 계속 좀 눌러대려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계속 요 언저리에서 계속 주가가 바로 튀어 올라가지 못하도록 하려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JP 쪽에서는 지금 HLB가 이뤄낸 정말로 강력한 데이터를 손에 딱 쥐고 있죠. 자, 이런 상황에 JP모건은 계속 저가 매수를 들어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외국인들이 계속 저가 매수에 임하고 있죠. 3일 연속으로 매수가 들어왔고 오늘은 JP모건에서 7만 8천 주가 매수가 들어왔죠. 자, 그리고 기관이 오늘 뭐 2,400억이나 매수를 했습니다. 금투가 7만 5천 주 들어왔죠. 금투가 7만 5천 들어왔는데 오늘 뭐 사모펀드에서 3만 6천 주 매도가 좀 나고 기타 법인에서는 계속 가져가고 있고, 투신이나 연기금은 크게 관여를 안 합니다. 크게 관여를 하지 않죠. 근데 어떠한 창구를 통해서 공매도를 계속 치고 있죠. 공매도를 엄청 치고 있는데, 지금의 이런 공매도는 이 메이저 원래 있던 주인들이죠. 주인들. JP신한한국, 그리고 또 개인 큰손들, 아주 강력한 세력들, 힘이 엄청나게 좋은 세력들이 있는데, 그런 세력들과 조금 결이 다른 이런 세력이 지금 들어왔어요. 부국에서 나오고 삼성에서 나오고 KB에서 나오고 있죠. 공매, 이 기관 쪽에서 이 유상증자라는 부분을 가지고 공매를 쳐서 어떻게 한번 해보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공매를 마음 놓고 치고 있는 그런 분위기가 좀 진행이 되고 있죠. 이런 분위기가 진행이 좀 되고 있는데, 자, 지금 이렇게 이제 많이 엄청나게 주가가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에서 공매도가 지금 이틀 동안에 보면 어제는 금지가 되었음에도 업틴을 예외 이 기관들이 이용해서 15,000주나 때렸죠. 그래서 지금 거의 70만 주에서 80, 90만 주, 거의 90만 주 정도를 공매를 쳤습니다. 지금 90만 주. 90만 주면 기관 쪽에서 신주인수권을 가져간 게 거의 90만 주 정도 되죠. 그러니까 지금 한 이틀 정도 만에 거의 그 물량을 공매로 다 풀었다. 이렇게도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공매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오늘 2%가 올랐습니다. 워낙에 주가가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이다 보니까 오늘 뭐 시작을 하고 음봉을 보인 종목들도 많습니다. 오르긴 했지만 음봉을 보인 이런 종목들도 많은 게 아니고 거의 대부분이다. 거의 대부분. 상당히 많은 종목들이 이런 모습들을 보였죠. 보시면.
이 삼성전기는 3.5%나 빠지면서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렇게 하이닉스도 지금 길게 밀리면서 음봉이 크게 나타나는, 네이버도 마찬가지고 이런 모습들을 보였는데, 지금 HLB 같은 경우에는 음봉은 아니죠. 일단 음봉은 아닌데 윗꼬리를 좀 많이 달았습니다. 윗꼬리를 많이 달았고, 이런 부분은 시장의 분위기였다고 그랬죠. 시장의 분위기가 계속 기술적으로 외인기관은 계속 매수를 하면서도 윗꼬리를 다는 상당히 고급 스킬을 사용을 했죠. 기관이 계속 들어오고 이렇게 진행이 되었는데 윗꼬리를 다는 고급 스킬을 진행했다. 결국 공매도를 열심히 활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었고, 지금 이 공매도가 요날 엄청나게 나오고 요날 엄청나게, 그래서 요 3일 동안에 90만 주 정도 공매가 나왔는데, 오히려 공매가 그렇게 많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방향을 위로 틀고 있죠. 방향 위로 틀고 있는 아주 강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주가가 많이 하락해 내려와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고, 자, 청약이 이제 오늘 진행이 되죠. 오늘 청약이 진행이 되고 이제 내일까지 해서 청약이 마무리가 됩니다. 마무리가 딱 되게 되면은 이제 유상증자에 대한 부분은 다 끝이 나죠. 이벤트는 끝이 납니다. 끝이 나고 나중에 이제 뭐 물량이 좀 나오고 90만 주 정도, 그거를 갖다가 25,000원이나 나오니까 난 팔아먹었나. 팔아먹을 사람들은 뭐 팔면 되겠죠. 근데 그걸 이렇게 낮은 가격 수준에서 팔 사람들이 몇 명이나 있을까? 뭐 기관들이 뭐 이렇게 팔면 모를까? 그런 물량들은 지금 이 세력들 손아귀로 계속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외인기관 양매수 들어왔고 수급이 그렇게 나쁘지 않죠. 공매도가 80만 주 거래 중에서 26만 주, 25만 주가 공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세를 보였고, 자, 생명과학은 공매가 얼마 안 나왔습니다. 생명과학은 공매가 얼마 안 나오니까 이 엄청나게 우량주 중에서 하락폭이 제일 크죠, HLB그룹이. 그래서 지금 5.7% 올라섰는데 외인기관 양매수 들어왔고, 지금 외인기관의 스탠스, 시장 스탠스와 동일하게 진행이 되었죠. 외인이 7만 8천 주 매수에 기관이 16만 8천 주 매수가 들어오면서 5.7% 아주 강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제 치고 올라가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보여주고 있죠. HLB가 여기서 이렇게까지 밀릴 이유가 없습니다. 밀릴 만한 이유가 없다. 근데 지금 밀고 내려죠. 이게 HLB의 특징입니다. 특징. 얘들은 유상증자를 하는 것도 아니죠. 근데도 정말로 많이 내려왔습니다. 예, 그리고 3% 정도 올라섰고 외인이 들어왔죠. 글로벌도 3% 올라섰고 외인이 들어왔습니다. 테라퓨틱스는 지금 7.7%까지 올랐다가 3.7% 오르면서 윗꼬리를 많이 달았는데, 자, 지금 뭐 낙폭이 워낙에 큰 상황이죠.
이제 치고 올라가는 흐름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HLB가 지금 유상증자라는 부분 가지고 계속 좀 눌러대는 모습인데, HLB가 지금 어떤 일을 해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기관 쪽에서는 별로 관심이 없어 보이죠. 그냥 유상증자했다, 그냥 거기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는 그런 시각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HLB에 대해서 이 리보세라닙에 대해서 좀 잘 알고 있는 이런 세력들 입장에서 보면은 얘들은 정말로 웃을 겁니다. 이 기관들, HLB에서 기관들이 어떻게 한번 해보겠다. 어림도 없습니다. 어림도 없다. HLB 진행하고 있는 게 얘가 FDA 승인이 되게 되면은 기업의 가치는 완전히 탈바꿈이 되죠. 완전히. 우리나라 바이오의 큰 물줄기가 HLB로 인해서 바뀌게 될 겁니다. 지금 모든 부분을 봤을 때 지금 HLB만큼 이런 엄청난 일을 해낸 바이오 기업이 있느냐? 없습니다. 단언컨대 없다. 없습니다. 지금 삼성도 못합니다. 이런 것들은 삼성이 돈이 많다라고 하더라도 항암제 개발 한번 해보시오. 못합니다. 그거 삼성이 할지 안 할지 모르죠. 개발을 운 좋으면 할 수 있는 거고, 삼성이라고 하더라도 삼성 바이오 있죠. 바이오가 있지만 항암제, 지금 리보세라닙 같은 이런 항암제를 한번 개발해 보시오. 못한다 그랬죠. 그걸 하려고 하면은 우물을 파는데 한 10년 동안 우물을 파가지고 정확하게 방향을 설정해서 여기로 그대로 내려와야지 이 석유가 확 나오는 거죠. 유전이 터졌다 이렇게 되는 건데, 그렇게 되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지금 바이오에 정말로 강력한 그런 노하우를 가진 머크사 키트루다도 간암 부분에서는 진입하는 데 실패했죠. 두 번이나 그것도. 자, 그렇기 때문에 삼성이라고 하더라도 진입하는 게 쉽지 않은 것이 바로 바이오 신약 부분이고, 특히나 항암제입니다. 항암제. 그래서 지금 HLB는 이제 손에 딱 쥐고 있는 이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FDA 승인은 거의 따놓은 당상인데, 그렇게 되면 시간이 좀 지나면 HLB의 주가 그리고 위상 이런 부분은 그야말로 떡상이 될 수밖에 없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뭐 거의 정해진 길이죠. 정해진 길입니다. 근데 지금 단기적으로 이제 유증을 했다 이런 걸 가지고 기관 쪽에서 공매도를 막 이렇게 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쟤들도 치면서 깜짝 놀라고 있을 겁니다. 막. 야, 이렇게 공매를 우리가 치고 있는데 이 누가 자꾸 받아가지고 이걸 갖다가 자꾸 주가가 안 내려가 오히려 올라가게 만드는 거지. 그래서 깜짝 놀라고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HLB의 이런 엄청난 본질, HLB의 기업 가치가 정말로 크게 바뀐 이 본질을 반드시 바라봐야 된다. 그 외적인 부분은 전부 다 격가지입니다. 격가지. 이 격가지는 다 쳐내야지 됩니다. 다 쳐내야지 끝까지 내가 갈 수가 있는 겁니다. 끝까지. 테슬라에서 누군가가 137억 들고 갔다 그랬죠. 그렇게 될 만한 기업, 그 정도로 크게 바뀔 만한 믿을 만한 기업이 HLB, 충분히 HLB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을, 비즈니스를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